구독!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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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로 빌드 제로 하시나요? 아니면 빌드 하시나요?
저 빌드 제로 합니다, 전.
그러면 빌드 제로 한번 가봅시다.
빌드 자꾸 하려니까 손 꼬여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아, 빌드 아직 안 익숙하시구나. 빌드 제로 나왔을 때 환호하셨겠네요.
네. 진짜 엄청 좋아했죠. 진짜 엄청 좋아했어요, 저.
어렵기는 하죠. 저도 익숙해지기 전까지 꽤나 많은 시간이 들어가지고.
아, 진짜 진짜 좋은 모드예요, 이거.
아, 네. 다들 안녕하세요. 지금 유튜버 크라운님과 합방 중입니다. 크라운님 유튜브 잠깐 자기소개 타임 가질까요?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자기소개요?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포트나이트를 메인 컨텐츠로 하고 있는 크라운입니다. 가끔씩 뭐 다른 게임도 올라가긴 하지만 그래도 요새 포나 대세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채팅창에 유튜브 영상 링크 있거든요. 들어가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로키 치고 아 많이 내리는데요? 어, 자, 저 총 뺏겼어.
안 돼!
하나 다운.
오, 제 앞에!
Crack.
나이스!
Kill.
언놈이요.
Nope. Nope. Nope.
아, 에이, 극혐.
오, 깜짝이야.
아, 거기 사람 있어요!
다운. 하나 다운.
나이스!
어, 웬, 웬 바퀴벌레가 튀어나왔어요 갑자기 여기서. 어, 이쪽으로 온다.
오, 오, 아, 아, 빌드 아니지?
<laughs> 아, 여기 빌드 아니야 여기.
<laughs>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빌드 아니지?
아, 씨.
아, 벽 지으려고 하고 있어.
<laughs> 아, 순간 저 느꼈어요.
가끔가끔 멈춰서면은 빌드 하려고 하는 움직임입니다. 아, 사람 있어요, 또?
네, 이쪽에 한 명. 혼자 같아요? 팀이 안 보이는데?
네. 이십.
아, 한 명 더 있다.
이십.
저, 저 제 친구 잡을게요.
한 명 잡았어요.
한 명 위에 옥상. Crack. Kill.
오, 나이스!
아이. 어우, 멧돼지만 반피 이상 간 것 같아요.
아, 괜찮습니다.
나무 뒤에.
떨구모. 쏴라! 쳤어요.
죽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앞에 뛰어가는 중.
어, 앞에 친구. 하나 다운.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어, 충격파 언제 먹으셨대? 어어어, 어, nice!
Cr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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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ck. Kill.
Nice, nice!
와. 안돼.
불 꺼!
지-,
불 꺼!
아, 그걸로 불 꺼져요?
아, 네, 불 꺼집니다.
오, 그건 처음 알았는데? 여, 여, 여기 크랙 다운.
갓겜. 저게 보였어요?
남, 남쪽, 남쪽 백칠십칠 방향.
제 방향에서 안 보여요.
나무 뒤로 숨었어요, 저 지금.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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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아, 확인.
크랙.
기절.
이백, 이백 방향.
아,
보이세요?
저거는 진짜 사람인 것 같아요.
그쵸?
아, 뒤에 있다.
제 혼자라면 붙을만한데.
예, 그냥 빨리 잡아버리게요. 얘가 친구 아니었을까요? 쓰러뜨린 사람의?
둘, 셋. 와, 저 양각이에요. 잠깐만요. 교수님 옆에 한 명.
일단 여기 컷났어요.
네, 잠깐만요. 저, 저 잘못하면 양각 잡혀가지고.
예. 좀 견제했어요. 좀 견제했어요. 회복. 어, 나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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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로.
아, 발 부서졌어요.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오, 이걸 사네? 좀 힐템이 없어요 지금.
잠깐만 던져드릴게요. 던져드릴게요.
어우, 그쪽에. 아우, 야, 친구들, 나도 이것 좀 먹자.
쭉 들이키세요. 쭉 들이키세요. 차 뒤로 숨으세요.
아, 죽었어요.
괜찮아요.
이 내려와야 돼요, 여기 내려.
이쪽으로 오셔야죠.
내려서
이쪽으로 오셔야죠. 나무 뒤에 딱 붙으셔야죠. 아, 나 언덕 뒤로 나가세요. 언덕 뒤로.
지금 오고 있는데요, 저거? 저희 이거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왠지.
남았나요? 저거 과일 일단 주워보세요.
예.
죽고 사시고 살 수 있나?
어, 하필 트럭이라 이거 조금 불안불안한데요?
최대한 먹어보세요. 최대한 먹어보세요. 그리고 저 앞에서 그 grappling gun 먹으면은 빠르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허무하게 죽을 순 없어.
Grappling gun 먹으세요.
예, 내릴, 내릴게요, 저도.
이 앞에서. 네, grappling gun 먹으세요. 들어가요! 쭉 들어가세요. 쭉 들어가세요.
저 일단 로그장 거기로 갈게요.
네, 여기 라마 있다.
어, 큰일 날 뻔했다. 나이.
처풀 뿌리세요. 처풀. 제가 드릴까요? 잠깐만요. 제가 드릴게요.
예, 예.
이거 뚱실 먹으세요.
핑 찍은 대로 저희 빨리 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가 제일 높은 데라서.
넵넵. 앞에 사람 있는 듯? 집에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왠지 백 아.
왜냐면은 저기 은원패 할 곳이 없어가지고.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괜찮아요.
<laughs> 아, 아이,
어, 내렸다, 쟤네.
어? 지금 푸시해가지고.
하나 crack.
어, 잡았다. 푸시해요, 푸시해요, 푸시해요. 자리 없을 거임. 피 없을 거임, 피 없을 거임.
어, 아무도 없는데요?
오케이! 마무리! 막타, 막타.
나이스.
떡상! 이제 잘 살피면서 뭐 오는 나쁜 놈들이 없는지 보기만 하면 됩니다.
저 반대쪽 보고 있을게요. 남쪽.
네.
어, 올랐어요! 크랙. 다운.
오십사, 삼십육,
장전.
바보.
나이스.
저한테 보세요, 저한테 보세요.
어.
어, grappling gun. 한 명 기절.
제가 알아서 죽겠는데요? 아, 도망간다.
저 폭풍에 죽는다, 저거.
네, 저거 냅두면 뭐.
어, 여기 살짝 보였던 것 같아요, 파란 핑. 아, 한 명 위치 파악 끝.
크랙?
한 명 기절! 여기 근처였던 것 같아요.
나머지 뒤에? 뒤에 아까 grappling 소리 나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일단 다섯 명이어서 그 확정할 수 없어요. 맞아요. 다시 올라왔을 수도 있어요. 저 지옥에서부터 올라왔을 수도 있어요. 어, 제 차 앞에, 차 앞에! 숨어 있었어!
어디에요?
차 안에요.
크랙?
잡았어요. <laughs> 뭐야, 이 변태 녀석.
<laughs> 어, 어 깜짝이야. 라스트 one이죠?
일단 나머지 한 명. 어디 있느냐?
어, 여기 폭죽으로, 폭죽으로 확인해볼까요?
어? 좋은 생각입니다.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일단 여기 먼저. 여기 없고요.
아, 반대쪽. 어? 여기 집 지어졌다.
아, 여기 있다. 찾았어요. Last one이니까 이거 푸시를 할까요?
가죠? Let's go! 으...
Hey bro. Hey boy.
빨리야! 백오 긁었어요?
위에 있어요? 아, 위에 있어요?
아하하!
<laughs> 아, 나 내려갔는데.
아, 아, 내려가셨구나. 아, 지지!
아, 저 위에, 위에. 아, 위에 있었구나.
아, 예, 아, 예. 아, 좋습니다. 바로 다음 판. 어, 합 잘 맞을지도.
그쵸?